간첩단 사건의 북한 지령문, 북한에서 내려온 지령문이 여러분, 어, 몇 개가, 전부 다는 아니고 몇 개가 떴는데, 그거 뜬 거, 그 지령의 내용을 제가 지금 읽어드릴게요. 윤석열 놈, 아, 죄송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제 지령문에, 어, 대남 지령문, 우리나라 쪽으로 온, 간첩단한테 온 지령문인데요. 윤석열 놈 배격하는 기운 지속적으로 고조되게 하라. 어씨, 지령문이 진짜, 이거는 북한이 딱 썼다라는 티가 난다. 무슨 지령문에 이렇게 욕, 욕설까지 듣냐, 이 자식들은. <laughs> 그리고 거기서 있잖아요. 김정은을 뭐라고 부르냐면 여러분 역시 사이비 종교 집단답습니다. 총회장님이라고 부릅니다. 총회장님에 대한 흠모심과, 흠모심? 우리 돼지 좋아해. 먹는 거, 먹을 땐. <laughs> 아무튼 총회장님에 대한 흠모심과 남변혁 필요성 바탕으로 대중투쟁 지도 능력을 높여라. 김정은을 사랑해, 김정은을 사랑하고 남한을 변혁시켜라. 어, 대가리 아파. 반보수 투쟁 확대하고 그 방법으로 촛불, 촛불 투쟁 단체들을 내와라. 자, 비합법 활동을 반합법, 합법으로 잘 위장하라. 노조단체들 대중투쟁에 적극 참가시켜 조직력과 전투력 부담이, 부단히 높여나가야 한다. 바이든이 떠드는 기만성을 폭로 단죄하라. <laughs> 조국 통일 위협 승리 위해 굴, 굴함 없이 투쟁하라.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 자, 더 읽어드릴게요. 대학원, 대학원, 대학원에서는 진보당 제주도당과 민주노총 제주본부, 사삼 통일위원회, 전농 제주도 연맹을 비롯한 영향하에 있는 단체들, 제주 지역 안에 반전 평화옹호 단체들을 발동해 바이든 행정부가 떠드는 외교적 관여, 전제 조건 없는 대화, 기만성을 낱낱이 폭로 단죄하고 합동 군사훈련 연습 중단, 한미일 군사동맹 해체, 미국 신, 미국산 첨단 무기 도입 반대 등의 구호를 들고 항의 집회, 농성 시위와 같은 반미투쟁들과 오이사 조치 해제 등 남북관계 개선을 요구하는 서명운동, 결의대회, 항의 방문과 같은 대중투쟁을 연속 전개해 압박의 도수를 높여야 할 것이다.
여러분, 이거 얘네들이 한 시위나 기타 등등을 다 북한이 지령했다고 봐야 되는 거야. <laughs> 자, 이천이십이 년에도요. 어, 민주노총 사삼 통일위원회, 민주, 민주일반노종 노조동맹, 어, 제주본부, 학교 비정규직 노조 제주지부, 건설노조 제, 제주지부, 전농 제주도연맹, 전여농 제주도연합, 서귀포 시민연대 등 이런 데를 다 동원하라. 와. <laughs> 와. 여러분, 학교, 학교 급식 노동자들을 얘네들이 조직을 하고 있었어. 학교 애들 급식을 주는 그 비정규직 노조의 윗대가리들이 얘네들 <laughs> 얼마까지 구석구석 여러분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얘네들이. 그리고 급식비에서도 여러분 애들 학교 급식에서도 얘네들이 그 사업을 하면서 삥을 쳐서 간첩, 우리가, 우리가 애들 밥 먹이는데도 간첩 지원금이 들어간 거야? <laughs> 어, 갑자기 너무, 너무 머리가 아프잖아. 야, 참. 사삼과 팔일오를 비롯한 여러 계기들의 반미 자주화를 위한 대중투쟁에 적극 참여시켜라. 사삼과 팔일오가 이렇게 연결돼 있어. <laughs> 진보 운동권에서 조직력과 단결력, 전투력과 완강성이 강한 노동자들을 조직화해서 대중운동의 앞장에 세운다. 북한 교류국에서는 첫 상봉 이천십칠 년이었대요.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구일. 야, 문재인 정부 시작되자마자 얘네들이 작업을 했네요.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구일 첫 상봉 시 우리 위협의 승리를 위해 구라, 굴, 구라짐 없이 어, 투쟁할 것을 어? 어쩌고 저쩌고 한다. 학수고대한다. 어쩌고 저쩌고. 이럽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구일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얘네들은 북한 문화교류국과 접선을 한 다음에 이 지랄을 한 겁니다. 아, 전농, 전농, 서귀포 시민연대, 뭐 기타 등등 제주도를 기본으로 어, 거점을 했었던 건, 음, 그렇고요. 이게 그 다음에 한기래 같은 경우도 뭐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 문화교류국하고는 얘네들이 그, 어, 삼 단, 삼 단 미팅을 가졌다는 거죠. 우르르 몰려, 몰려간 다음에 삼 단 미팅을 가졌다. <laughs> 그러니까 태국과 중국, 베트남, 캄보디아에서 이 세 명이, 세 명이 함께 출국한 뒤 하루에 한 명씩 사흘에 걸쳐서 북한 교류국 소속 공장원을 만나, 만나서, 어, 빌드업, 이천십육 년부터 빌드업에 들어가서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자마자부터 본격적으로 국내에서 암약을 했고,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이렇게 지령문이 돌고 있었던 게 딱 걸려서 지금 국정원이 증거물 까고 언론에도 풀어주면서 압수수색 들어간 거죠. 이 정도 내용의 지령문을 받고 움직였으면 여러분, 이건 간첩들이죠, 여러분. 자, 이 얘기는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